호빙요. 대한민국 대 쿠웨이트! 오늘 선발 라인업 뭐야? 이거 이미 다 진출하고 상대 쿠웨이트라 오늘 뭐 큰 기대 안 했는데 선발 라인업 뭐야? 이거 이천삼십 년 사우디 월드컵 선발 라인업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 키퍼 이창근 빼고 열 명, 평균 나이가 이십오 점 일 세였습니다. 이거 다 제가 일일이 더해서 나눠봤어요. 이십오 점 일 세. 와우. 아니 국대 경기에서 이 정도로 로테를 돌린 적이 있었나 싶은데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좋은데? 어, 난 재밌는데? 어, why not? 어, 너무 좋았습니다. 젊은 선수들을 시험해보고 판단하기에 나이스 타이밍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오늘 선발 명단을 다시 한번 보니까 아, 확실히 한국 감독 이점이 있긴 있다. 꼭 감독을 떠나서 코칭 스태프 자체가 케이리그 종사 한 다리 선후배이니까 진짜 몸 좋고 찐으로 잘하는 선수들은 이게 결국 말이 다 돌고 돌거든요. 진짜 거의 그런 선수들만 나온 것 같았어요. 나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지는, 이게 외국 감독 때는 항상 아 왜? 아 구라디? 이러게 정말 그래도 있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번에는 어 거의 없었어. 오, 세대교체 시도, 세대교체 시작인가? 좋은데? 뭐지? 제가 지난 경기에서 한 명 퇴장 이후 나온 좋은 장면들은 정말 많았지만, 좋았지만 큰 의미로 다가가기에는 좀 힘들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그럼 오늘 로테이션까지 돌린 피파 랭킹 백사십사 위, 백삼십사 위 쿠웨이트 상대로는 얼마나 의미 있었냐? 한 명 퇴장보단 아주 큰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그래도 제가 좀 주의 깊게 본 부분은 무엇이냐? 일단 오늘 투지 있게 안 뛰는 선수는 없었어요. 어떻게든 감독 눈에 들라고 독을 품고 뛰어. 진짜 어렵게 찾아온 얼마 안 주어지는 기회야. 뭐 전방 압박, 수비 전환, 성실성. 오늘같이 특별한 날에는 비교하기 힘들어. 오케이? 뒤에 이한범, 김주성, 원두재 수비는 크게 할 일은 없었으니 패스하고, on the ball 빌드업 진짜 그 세 명 원래 케이리그에서도 둘째 가람은 서러운 선수들이었, 선수들이었던 거 알죠? 셋 다 김주성, 이한범, 원두재, 빌드업, on the ball. 그리고 이 선수들의 패스, 킥은 오늘 이제 상대가 내려서서 압박 없이 나오는 전방으로 찔러주는 패스들은 사실 의미 조금은 떨어져. 하지만 좋았어요. 역시나 좋았어. 그리고 뭐 이강인, 황인범 안 봐도 돼. 잘했어? 아쉬워? 아우 많이 봤잖아. 자, 그럼 오늘 같은 경기에서 우리는 쿠웨이트 상대로 얼마나 일, 이 선에서 챔스, 챔스에서나 사 대 리그에서 야말, 뎀벨레, 두에 흐비차 같이 파괴력으로 개인 능력으로 개인 전술로 수비를 부실 수 있냐, 속도로 차이를 낼 수 있냐, 기동력으로 차이를 낼 수 있냐, 개인기 되냐, 드리블 되냐. 적당한 걸로 안 돼. 진짜 소위 말해서 개 털어야 돼. 차이를 이만큼 낼 줄 알아야 돼 오늘. 그래서 좀 기준을 제 스스로 엄격하게 올렸었는데 배준호 좋은데? 와, 배준호 좋아. 이대로라면 북중미 월드컵 주전 아직 몰라. 교체로 들어온다고 해도.
분위기 반전을 통해서 일 인분 이상도 충분히 할 것 같은 배준호가 중앙 미드필더 경험도 있는 만큼 볼 관리도 좋은데 전진, 스피드, 돌파, 개인기가 되는 선수예요. 체력도 좋던데? 보니까 단점이 뭐야? 오... 아, 뭐 오늘 배준호를 처음 본 건 아니지만 이렇게 증명해야 될 때 기준을 높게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증명해내는 배준호, 확실히 진짜 실력이 있고 내공이 확실히 있다란 뜻이거든요. 가장 좋았던 거는 한 번씩 박지성을 연상하듯 볼을 세워놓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볼의 결의 스피드를 살려서 전진으로 상대 입장에서 까다롭게 위협적이게 저돌적으로 시도 너무 좋았습니다. 반대 전진우? 어 좋았어. 어 배준호가 야말이라면 전진우는 하피냐야. 기술도 좋지만 성실함, 자세는 겸손하지만 겸손하지 않은 플레이, 과감할 때 하고 쉽게 줄 때 주고 막 의욕만 앞선 뭐 그런 게 아니라 자신보다 팀을 먼저 생각하는 데서 나오는 플레이. 전진우 뭔가 보면 볼수록 괜찮네. 볼매네. 왜 뒤늦게라도 잘 됐는지 보인다 보여. 여러분들 인정? 그리고 원톱에선 파괴력, 과감한 돌파 시도보다는 오늘 같은 날에는 연계도 거의 미스하면 안 되고 전방 볼 keeping 성공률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나와야 해요. 아마 홍명보 감독이 최전방에서 버티는 거를 좋아하는 만큼 오현규가 이런 부분이 뭐 최고 장점은 아니지만 오늘 같은 경기에서 최소 기본은 해야 했, 기본 이상은 해야 했어요. 근데 오현규 했어요. 그리고 오현규만의 한방, 결정력, 스트라이커로서의 골에 대한 집념, 욕심 보여줬습니다. 오늘 쓰리톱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리 어디예요? 오늘 봐야 될 자리 사이드백. 마찬가지로 오늘 같은 경기에서 하키미, 멘데스, 독일의 라움 처럼 미친 up and down으로 공격할 때는 그냥 윙처럼, 수비할 때는 그냥 백처럼 비교적 편안하게 늘 마치 내가 해왔던 것처럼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했어요. 뛰는 걸로 상대를 눌러버려야 돼. 오늘 같은 날 아예 그러니까 와 얘는 볼 가진 on the ball 실력이 아니라 무슨 뭐 터치 수가 아니라 아 그러니까 뛰는 거 보고 상대가 벽을 느껴야 되고, 야 이래서 아시아 최강이구나, 이런 선수가 대한민국에 있으니까 아시아 최강이구나. 사이드백은 오늘 그걸로 상대를 기를 죽여놨어야 됐어. 근데 사실 이게 진짜 좋은 선수가 설영우예요. 이 선수가 지금 주전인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이 활동량이거든요. 조금 느린 게 아쉽긴 하지만 뭐 설영우 여기서 빠르기까지 했으면 와우! 설영우 좋았습니다. 이거 보여줬어요, 설영우. 반대 이태석은 지난 경기 때도 정말 많지 않았던 좋았던 선수에 이어서 오늘도 역시 현재 거의 뭐 전성기를 보내고 있다고 해도 될 정도로 폼이 절정인 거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태석 기대가 돼요. 왼쪽 백에서 정말 월드컵에서 한 자리 책임져 주나요, 이태석? 그리고 오늘 눈에 띄었던 선수 중에 또 한 명인 원두재. 원두재는 진짜 처음 케이리그에 등장하고 국가대표에 뽑혔을 때 와! 우리나라 수비형 이제 걱정 안 해도 되나? 했을 정도로 정말 진짜 어 그런 포스를 가진 선수였는데 벤투 시절에 그 어느 순간부터 약간 센터백으로 잠깐 뛰더니 벤투 원두재 센터백은 왜 찍혔었지? 아무튼 그때부터 뭐 그게 전부는 아니었겠지만 그때부터 뭔가 폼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확 우리 눈에서 사라졌던 선수인데 원두재가 수비형에서 볼 정말 잘 다루는 선수거든요. 킥 좋고 패스 앞으로 찌르는 거 좋고 소위 말해서 볼을 정말 잘 차는 선수죠. 이제 앞으로 관건은 얼마나 투지 있게 뛰고 적극성을 보여줘서 그리고 경합을 마다하지 않으면서 수비에 얼마나 기여할 거냐가 앞으로 우리나라 수비형 주전이 되는데 가장 큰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흥민 선수가 칠십삼 분에 교체로 출전을 했습니다. 오늘. 이로써 손흥민은 백삼십사 경기로 A매치 역대 출전 단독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제 남은 건 홍명보 차범근의 백삼십육 경기, 세 경기 남았어요. 이 손흥민의 출전은 마치 부상이 심했는데 유로파 결승에서 잠깐이라도 뛰게 해준 포스텍 감독의 존중처럼 홍명보 감독도 원정에서 제외시키고 막말로 오늘 굳이 안 뛰켰어도 됐지만 오늘 끝나고 출정식 행사도 있고 이게 기록도 걸려있고 내 기록 깨라 흥민아, 난 그런 거 상관 안 한다, 난 지금이 중요하다, 일단 살고 보자. 딱 우리나라 홈 상암에서 칠십육 분에 등장시켜버리는 홍명보 감독도 아는 거죠. 그 느낌적인 느낌을. 이게 막 그 손흥민이랑 기싸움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에 이바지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존중이죠. 물론 손흥민도 홍명보 감독에 대한 존중이 있었기에 가능한 그런 어떤 그런 모습들이 좋아 보였습니다. 이 대한민국 감독도 이 주장, 대한민국 레전드, 토트넘 레전드 손흥민을 존중하는데 댓글이 더 난리야! 우리나라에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진짜 아니 그런 정말 존중이 보이는 듯한 그런 교체가 그 느낌적인 느낌, 그 감을 딱 캐치한 게 너무 좋았어요. 싹 뭔가 어, 시원했어. 그치, 해야지. 이런 거 해줘야지. 맞잖아. 오늘 사실 파격적인 세대 교체 선발 라인업도 어 여론 담당 하나 뽑았나? 아 약간 뭐 진짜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진우, 이강인, 오현규, 이재성까지 골을 터뜨리면서 사 대 영 승리로 이번 유월 이 연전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